뒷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뒷땅이 많이 나는 분들이 그 솔루션으로 이제 많이 하려고 하는 게 팔을 안으로 넣어서, 그러니까 손이 자꾸 이제 풀리거나 자꾸 뒤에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손을 이렇게 팔을 자꾸 다운스윙 할 때 안으로 가지고 와서 최대한 그거를 끌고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너무나 이게 쉽고 간단한 솔루션이 있는 게 이미 손은 앞서 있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어, 뒷땅이 자꾸 나. 예를 들어서 공을 치는데 어, 백스윙이 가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뒷땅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뒷땅이 나, 나면 손이 이렇게 자꾸 어쩔 수 없이 뒷땅을 치기, 치지 않기 위해서 팔을 자꾸 안으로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자꾸 들려 맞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 느낌의 손을 아무리 핸드 포워드를 하려고 해도, 이렇게 손을 핸드 포워드를 하려고 해도 손이 아무리 앞서 있어도 헤드는 계속 뒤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테이크백이라는 거를 이해를 잘 해보면, 자, 테이크백이라는 게 뭐죠? 자, 어드레스 된 상태에서 옆으로 우리가 그대로 가지고 가면 헤드는 바깥쪽에 있고 손은 안에서 가는 게 테이크백이잖아요. 근데 이미 테이크백을 한 상태에서 우리가 타겟 라인으로 본다 그러면 손은 헤드보다는 이미 앞서 있어요. 그럼 앞서 있다라고 한다면 손을 우리가 그냥 싸, 이 싸대기를 친다, 회전문을 닫는다라는 개념으로 그냥 앞쪽으로만 던져주면 몸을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테이크백 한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버틴 상태에서 손이 그냥 지나가기만 한다면, 그 모양을 유지하기만 한다 그러면 이미 손은 헤드보다는 앞서 있기 때문에 헤드가 지금 이 테이크백 느낌을 유지한 상태에서 머리를 유-, 센터를 잡고 하체가 왼발을 디뎌놓은 상태에서 차면서 앞쪽으로 보내준다 그러면 임팩트 때 손이 앞서 있는 상태에서 계속 간다 그러면 헤드가 공 쪽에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가 될 때는 지금처럼 손이 왼쪽으로 앞서 있다라는 거죠. 근데 손을 팔을 안으로 붙여서 지금처럼 뒤쪽으로 가져온다 그러면 손은 계속 내가 생각해야 되는 hitting point 시점에서는 헤드는 계속 뒤에 있고 열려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스윙이 안 될 때 보면 계속 복잡해지고 덧대는 그 누더기 스윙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대로 테이크백 앞으로만 밀어준다 그러면, 자, 보이시나요?
자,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사 도고 로우 포인트 이 두 개를 보시면 되는데, 이 어택 앵글이라고 하는 거랑 로우 포인트라고 하는 게 지금 충분히 A, A가 뜨면 되죠. 로우 포인트, 저점이 어디냐를 우리가 말하는 거거든요. 자, 근데 팔을 백스윙을 이렇게 간 상태에서 팔을 자꾸 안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버리면 결국에는 맞을 때 보면 이렇게 자꾸 뒤에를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도 저는 이제 A가 나오긴 했는데, 자, 보세요. 근데 우리가 테이크백 할 때 팔이 안으로 붙는다라는 느낌이 이렇게 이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게 아니고 팔꿈치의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앞으로 가도 결국에는 팔은 계속 그 모양을 유지하고 들어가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테이크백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손은 이미 앞서 있다. 그러면 앞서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나는 피니시까지만 가준다 그러면 엄청난 우리가 앞땅을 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이크백이 손이 열리, 열리지만 않는다면 테이크백을 우리가 처음 모양대로만 그냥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 거기서 우리는 손을 그냥 앞으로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그리고 그게 뒷땅이 안 난다라는 확신만 있다 그러면, 자, 보이시죠? 오 도로 찍, 찍어 들어가고 십일 도에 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앞땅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이렇게 해서 테이크백만 우리가 잘 하고 나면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팔을 자꾸 안으로 모아서 손을 자꾸 끌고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서, 유지해서만 가면 뒷땅은 해결이 되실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이니까 꼭 믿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